할아버지, 할아버지, 새해도 찾아왔는데 옛날 얘기 하나 해주세요.
이 할애비가 얘기해줄까?
네.
할애비가 옛날에 들었던 얘기가 있어.
빨리 해주세요.
아니, 기다려봐. 할애비가 생각이 잘 안 나.
얘기해주세요, 빨리. 할배.
하하하하. 알겠다, 이 자식아. 내가 얘기 하나 해줄게.
배산의 임수, 온 백성이 서로 헐뜯고 싸움이 끊이지 않는 배그라는 마을이 있었으니 한겨울에도 피를 흘리며 싸우더라. 선조의 예언에 따르면 어느 한날 한시에 모든 이의 싸움을 끝마친 귀중한 몸이 하늘과 땅 사이에 내려오신다 하더라. 가장 낮은 자리에서 귀중한 몸이 태어나고 온 나라 백성들이 기뻐 환호하더라. 그의 이름은 지렁이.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겸손함에 항시 바닥을 긴다 하더라. 몇 해가 지나 그를 본 이가 많아지니 온 나라 백성이 근심이 없고 이웃나라에서도 축하가 끊이질 않더라. 허나 새옹지마 사람 앞일은 모르는 일이니 큰 어둠의 무리가 나타나고 희망 속에 절망이라 했던가 피를 즐기는 이가 나타나 온 나라를 헤집어 놓으니 이 얼마나 비통한 일인가. 그럼에도 그는 선행을 베풀었고 많은 이에게 희망을 주려 애썼다 하더라. 새해가 지나 그는 자취를 감췄고 이 나라엔 다시 싸움이 끊이질 않으니 그를 대신할 선인 어디 없을꼬 온 백성이 애타게 기다린다 하더라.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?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한 전설적인 인물에 관한 이야기. 오늘은 제가 그 인물이 했던 행보를 마음속 깊이 새기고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싸움이 끊이질 않는 카라킨입니다. 절대 기어다니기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우선은 기어다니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빠른 속도로 재생을 했습니다. 저는 거짓말을 태어나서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당하게 컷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밍을 다 끝내고 나가는 중입니다. 그를 따라한다고 했지만 저는 싸움을 즐기기 때문에 총은 쏘도록 하겠습니다. 가뿐하게 한 명을 잡아주고 다시 떠나봅시다. 여기서부터 10배속으로 빨리 감기인데 워낙 용량이 커서 편집할 때 렉 걸리더라고요. 자막 달기도 힘들고 오늘은 웃기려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경건한 마음으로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.
새가 날아든다 웬 가찹새가 날아든다. 이 산 내려가면 쑥쑥 아저 산으로 가면 쑥쑥 쑥쑥. 어허. 죄송합니다.
어느덧 생존 인원도 줄고 자기장도 줄었습니다. 제 주변에도 사운드를 들었을 때 2명에서 3명의 적이 있는 것 같았고 다음 자기장이 저에게 멀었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위기가 찾아온 것이죠. 하지만 저는 위기를 극복할 줄 아는 남자, 이 정도 위기쯤은 별거 아니었습니다. 첫 번째 위기 극복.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신은 인간이 이기지 못하는 고난과 역경은 주지 않는다. 간단하게 말하면 그렇게 다가온 위기, 자기장도 가야 했고 앞에 한 녀석이 다가온 상태.
이것도 못해?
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솔로 top 10에서는 총소리를 안 내는 것이 좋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렇게 top 4에 도달했고 저는 적의 위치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자리가 너무나도 불리했고 희망은 없어 보였습니다. 하지만 방심하고 있는 적이 보였고 아껴놓았던 윈체스터로
이게 안 죽어?
자기장마저 어려운 상황. 하지만 제겐 연막탄이 하나 있었습니다.
아이씨, 답답해서 못하겠네. 아, 진짜 짜증나. 너 뒤진다 진짜 그러다가. 어이 새끼야, 내가 미안해.